안녕하세요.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이서면 학산리에 소재한 전원주택, 창고, 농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현재 소유자가 1인이나 1인이 모두 매수할 수 없는 경우를 가정하고 주택, 창고, 농지 등으로 나누어 매매하는 것으로 계획하였습니다. 주택은 농림지역, 전축종 절대가축 사육제한구역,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 대상구역에 위치하는 대 787㎡ 상에 건축면적 120평방미터, 연면적 195평방미터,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내진 설계를 적용하고 최고급 자재를 사용하여 2019년 11월 28일 사용 승인되었는데 1층은 방 1실, 욕실 2실, 거실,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2층은 방 2실, 욕실 2실, 거실 구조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정원과 펜스 등도 잘 정비되어 있는데 매매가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감나무가 식재된 현황 과수원인 답 1필지는 1134평방미터이고 서쪽과 남쪽의 진입로와 접하며 농림지역, 농업보호구역, 전축종 절대가축 사육제한구역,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 대상구역에 위치하는데 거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농사용 저온창고 1동과 복숭아 나무가 식재된 대3필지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 대상구역에 속하고 면적은 1137평방미터이며 창고의 건축면적은 167평방미터이고 사용 승인일은 1989년 12월 19일로 다소 노후화되어 현대적인 창고 또는 다른 용도의 건축물을 신축하면 좋을 해당 물건의 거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복숭아 등이 식재된 답 1필지와 전 1필지는 각각 농업보호구역 계획관리지역에 속하는데 복숭아 나무가 식재되어 있고 동쪽의 연접지보다 약 1m 높은데 진입로는 해당 물건의 북쪽에 있는 대와 답을 기부 체납하여 창고로 사용 중인 대와 해당 물건의 진입로로 함께 사용하는 것으로 계획하며 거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전원 생활을 하기에 아주 좋은 곳인 해당 물건을 매수할 의향이 있는 분께서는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